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양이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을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첫째, 고양이는 하루 평균 12시간에서 최대 16시간까지 잠을 자며 시간을 대부분 휴식으로 보냅니다. 둘째, 고양이의 코 무늬는 사람의 지문처럼 각각 다르며 고유합니다. 셋째, 고양이는 소리를 약 100가지 이상 낼 수 있어 개보다 훨씬 다양한 소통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넷째, 고양이는 뒷발로 최대 6배의 자신의 몸길이만큼 점프할 수 있는 뛰어난 운동신경을 가졌습니다. 다섯째, 고양이는 야맹증이 있어 매우 어두운 조건에서도 사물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고양이의 털이 없어 보이는 스핑크스 고양이도 미세한 솜털로 덮여 있습니다. 일곱째, 꼬리를 흔드는 것은 개와 달리 고양이에겐 짜증이나 불편함을 나타냅니다. 여덟째, 고양이는 혼자 놀면서도 외로움을 잘 느낍니다. 아홉째, 고양이의 후각은 사람보다 14배 뛰어나 사냥에 유용합니다. 마지막으로 고양이는 행복할 때 골골 소리를 내는데 이 소리는 치유와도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오늘도 고양이를 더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.